크로스로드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지 않을 것 같던 봄이 드디어 왔습니다. 이 나라의 어수선한 정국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봄바람이 이 나라에 불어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좋은 지도자 만나게 해 주옵소서. 이 나라가 속히 안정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월에는 우리 목사님들 직업훈련학교를 전기안전관리기능사 자격시험반을 운영했습니다. 3월에는 에어컨 설치 기사 이제 훈련을 하게 될 것입니다. 동시에 태국에 25년 동안 먼 오지에서 선교하고 있으나 아무도 한 번도 방문하지 않은 선교사님을 방문해서 가서 어린이들 사역과 그리고 치료 사역, 여러 사역을 우리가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아무쪼록 이 봄을 맞이해서 건강하시고 가정은 평안하시고 사업이 형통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3월 7일 금요일 오후 8시부터 10시까지 킨텍스에서 블레싱 대한민국 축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오셔서 기도하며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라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이 나라의 평안과 안정을 주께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기도하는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더 넓은 세상을 향한 특별한 예배, 블레싱 대한민국 페스티벌이 개최됩니다. 5천만 전국민 복음화 캠페인 블레싱 대한민국을 마무리하며 올려드리는 블레싱 대한민국 페스티벌에는 제이어스 worship팀이 찬양 인도로, 들어볼까 참여 셀럽들이 찬양과 간증으로, 캠페인을 위해 worship에 참여했던 한국과 미국의 70여 담임 목사님과 단체장이 블레싱 찬양단으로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 오직 복음을 위해 함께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영광 받으실 이 축제의 자리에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2025년 3월 7일 금요일 오후 8시 블레싱 대한민국 페스티벌.